하나 날일자로 걸쳐 놓고요. 백이 받았을 때 손 빼고 이렇게 두는 경우 많죠. 그때 백이 여기를 붙이고 공격하는 형태. 이제 예전에는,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공격을 많이 했습니다. 인공지능 그 나오기 전에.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도 많이 뒀고요. 그러면 뭐 이것도 들여다보고 이런 것도 했던 적도 있고, 그냥 이렇게 받았던 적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런데 요즘 인공지능 이후에는 이렇게 바짝 협공하는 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프로바둑에서도 많이 나와요. 이때 어떻게 두는 게 좋으냐? 어, 지금 이 정도, 요 반 갈라서 하변에 돌이 요 정도만 있을 때 라는 기준으로 생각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럴 때 어떻게 두는 게 좋으냐? 일단 정답 첫 번째 수는 여기 바짝 협공하는 건데요. 어, 이거 말고 다른 것부터 하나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 수와 함께 거의 정답이다 라고 블루 스팟 시간이 굉장히 길었던 곳이 바로 이 자리입니다. 여기가 굉장히 블루 스팟으로 오래 있다가 시뮬레이션이 한참 길어지고 진짜 한 십 분이 넘어간 다음에야 이쪽으로 옮겨왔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나 이 자리나 거의 비슷하다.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다 두면 백은 어디다 두냐? 백은 손 빼요. 이렇게 멀리 두면 이 돌에 압박감이 없죠. 그럼 압박감이 없으면 안 받아줍니다. 이 인공지능 바둑은 굉장히 타이트하게 두기 때문에 상대가 이렇게 느슨하게 뒀다 싶으면 바로 손 빼요. 근데 타이트하게 오면 타이트하게 받습니다. 그게 이제 기본적인 인공지능의 수읽기 방식이다. 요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받아주면 한 칸 띄고 또 우상귀를 이렇게 두면 또 벌려서 여기를 방치하고 둡니다. 흑이요. 흑이 방치하고 두는데 계속 방치한다고 무슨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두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두다 보면 언젠가는 여기 이제 다른 데 큰 데가 다 두다 아, 보면 여기를 이제 둘 때 여기밖에 없을 때가 있거든요. 그때 움직여도 되고 그때 삼, 삼에 들어가도 되고 여러 가지 뒷맛이 남아있죠. 한 번에 뒷맛이 해결이 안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수도 좋은 수다 라는 게 인공지능 의견이고요. 자, 이수 말고 가장 많이 실전에서 이런 형태가 됐을 때, 이런 형태가 됐을 때 어지간하면 어, 실수가 없는 것. 즉 주변 배석과 당연히 관계가 있겠지만 주변 배석과 관계없이 어지간한 경우에는 정답인 곳이 어디냐? 그게 바로 이 자리입니다.
이렇게 바짝 다가서는 거예요. 이때 인공지능은 이때도 백 퍼센트 손을 빼라고 그래요. 움직이는 게 별로다. 그냥 삼삼이나 팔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이런 거 끊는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 붙이고 뭐 이렇게 하는 거. 그 다음에 뛸 수도 있고 여기 뛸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뒀을 때를 기준으로 삼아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흑이 다가서면 백이 가장 많이 두는 수는 이렇게 한 칸 뛰는 수예요. 요때 위로 도망가는 것보다는 아래로 쭉 빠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넘어가는 게 있죠. 그래서 넘어가는 걸 방지하려고 백이 치받으면 아래로 빠지라는 거예요. 그럼 역시 여기 비마로 연결되는 게 있습니다. 젖히면 같이 젖히고 늘 때 이렇게 압박하면서 도망가면 추격. 항상 위쪽이 잘리면 아래로 연결하고 아래를 방해하면 위를 보강해서 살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까지 진행되면 흑이 약간 좋아요. 왜 흑이 좋냐? 백이 이제 초반에 급하게 큰 곳, 이런 삼삼되는 곳을 내버려 두고 공격을 해왔기 때문에 좋은 거지, 백의 응수가 잘못돼서 좋은 건 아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이런 수로 급하게 두는 경우가 좋은 경우는 별로 없죠. 그런데 이제 오늘은 좌하귀 부분, 이 형태를 공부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지금 여기만 놓고 보면 쌍방 음, 적당한 갈림이다. 뭐 좋고 나쁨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치받았을 때 위로 두는 수는 없냐? 이거 보통 위로 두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실 거죠. 예. 위로 두는 수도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위로 두는 수도 가능은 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아래로 빠지는 것보다 못하지만 위로 두는 수도 가능하다. 다음에 이렇게 백이 씌우면 좀 깝깝하긴 한데 타개가 가능하다는 거고요. 삼, 삼에 들어오면 이때 백이 이런 식으로 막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입구자로 나갔을 때 어떻게 받죠? 이렇게 받으면 이건 나가도 막지는 못하겠죠. 끊기니까. 이건 좀 피곤한 싸움이 예상되죠. 예, 이거는 좀 아니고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렇게 늘어야 되는데 이거를 두고 여기를 끊어서 이런 데를 건너 붙이면 물론 여기 있으니까 괜찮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언제 이거를 할 수 있는지도 좀 보셔야 돼요. 만약 지금 하면 이거 단수 치고 이거 두면 이렇게 잡아버립니다. 석점 주고 이쪽 잡으면 흑이 좋겠죠. 그러니까 그 타이밍이라는 것도 잡기가 힘들어요. 그럼 여기에서 그냥 받아준다. 그럼 여기 이을 때 여기 두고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이 뚫고 나가면 이쪽 백돌이 약해지죠. 그래서 이런 형태는 기본적으로 별로, 즉 여기에서 이렇게 막는 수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냥 이쪽으로 막는 게 정수고요. 치받고 이렇게 둘 때 잡고 빠지는 수가 이제 좋은 수인데요. 아, 지금 여기 돌려치면 한 집이 안 나죠. 그런 걸 이제 보구성이 빠진 건데, 사실 흑은 이런 데 붙인다든가 뭐 붙이고 끊는다든가 뭐 이런 수도 있고, 그런 거 하기 전에 미리 이걸 빠져서 어떻게 받을 건지 넘겨줄 건지를 확인하고 두는 수도 있죠. 여기를 두고 이쪽을 둘 때 이거를 뭐 여기 끊는다든가 껴붙인다든가 이런 거 하면 이쪽 돌이 끊어지는 게 있기 때문에 사실은 백도 이렇게 차단하는 게 아니라 아마 위쪽을 보고 하는 게 정수일 거예요. 이 선으로 넘어가는 것, 즉 일 선, 이 선으로 넘어가는 정도는 집을 허용하는 게 아니니까 충분하다. 근데 이게 이론상으로는 그래요. 이론상으로는 그런데 실전에서 막상 둬보면 괴롭습니다. 흑이 괴로워요. 그래서 뭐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니지만 백이 여기 치받았을 때 위로 빠지는 수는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안 드셨으면, 가급적이면 그냥 이쪽으로 두고, 어, 빠졌을 때 치받으면 아래로 빠져서 넘어가는 걸 항상 보고 두시라. 이게 더 좋은 수입니다. 인공지능도 이쪽을 좀 더, 조금 더 점수를 높게 줘요. 근데 백이 이런 거 치받는 거 싫다, 그냥 멋지게 위로 씌우겠다 라고 하면 어떻게 두나? 이때 그냥 넘어가면 돼요. 예, 넘어가는 거로 간단하게 흑이 괜찮습니다. 이거 젖히고 이렇게 둬서 이런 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여기 이어도 되고요, 심지어는. 왜냐면 여기 끊으면 이렇게 치고 이렇게 막아도 되고, 뭐 이쪽으로 두면 그냥 이거 한 점 잡아도 되고. 그러니까 이게 모양이 되게 좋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위 아래로 어, 붙이면 넘어가 있다. 흑이 아래로 붙이면 넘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두시면 됩니다. 뒷맛은 약간 있다. 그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런데 한칸 뛰지 않고 먼저 치받으면 어떡할 거냐? 이것도 알아야겠죠? 먼저 치받으면 이때는 아래로 빠지는 게 좀 이상해요. 이렇게 돼서 이렇게 는다든가 하면 이 돌이 좀 더 고립되고 또 밀리기도 싫거든요. 백돌이 좀, 어, 위로 밀어버리면 흑돌이 약해지니까. 그렇다고 흑이 계속 미는 거는 이쪽이 점점 벽이 생기니까 이 흑 두 점이 약해져요. 그래서 지금은 위로 두는 게 정수입니다. 그리고 여기 한 칸 뛰면 아까는 이런 게 없었으니까 아래로 빠졌죠. 그러니까 요돌도 아래로 둬서 넘어가는 건데 지금은 넘어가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여기 뛰면 같이 뛰는 거죠. 또 뛰면 또 뜁니다. 이걸로 크기 충분해요. 다음에 이걸 넘겠다고 이렇게 해서 뭐 이면 뭐 이런 거 선수하겠다고 둘 수 있는데 백을 이렇게 젖혔을 때 흑은 여기 젖혀서 차단하는 걸 나중으로 두고 그냥 큰데 이런 데 두면 흑이 약간이라도 괜찮습니다. 요건 한 집, 한 집 이상은 흑이 좋아요. 그러니까 백이 수순을 잘못하면 흑이 더 좋아진다. 아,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하나 더. 여기 한 칸 뛸 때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날 많이 뒀거든요. 날일자. 이건 뭐냐면 이렇게 받으라 이거죠. 그때 이쪽을 두겠다. 뭐 씌운다든가 뭐 어쪽을 나온다든가 하겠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인공지능은 이거 안 받아준다는 거죠. 그냥 젖혀 이어요. 이런 거 붙이면요, 밑으로 받아서 이렇게 쭉 빠져도 백이 괜찮고요. 이걸 끊는 거는 잡고 뭐 이렇게 둬서 따버려요. 요걸 맞아, 입고 또 맞는 게 아닙니다. 이 단수를 치면 이거 단수 치고요. 깔 때 여기를 젖혀버려요. 이으면 지켜서 단수 치고 빠져도 이렇게 빠져도 백이 여기다 두면 흑돌이 잡혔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별 볼 일이 없어요. 그렇다면 패싸움을 어딘가 들어와야 되는데 패감이 없죠. 패감이 없습니다. 이런 거 들여다보는 거 아무것도 안 받아요. 빵빵빵. 이거는 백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안 받아주면 됩니다. 이거를 이렇게 받아주고 이렇게 두니까 과거에 흑모양이 좋다라고 그러는 건데 단수를 안 받아주고 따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붙이는 수가 별 볼 일이 없는 거예요. 여기 붙이고 예전에 이런 끊는 수 같은 게 좋은 맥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은 전혀 안 좋은 맥이다. 인공지능은 이런 거를 맥점으로 잘 취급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안 받아주니까. 이걸 자꾸 예전처럼 이렇게 단수 칠 때 이어줘야 되는데 따내고 이 단수를 유도해서 반발해버리니까, 반발하니까 백이 좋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이 날일자로 두는 수는 그렇게 좋은 수가 아니다. 혹시 여기에서 이걸 넘어가잖아요. 여기 넘어가는 게 정수입니다. 여기를 끊는다. 그럼 여기 치받아요. 여기를 쌍립 쓰면 뭐 한 칸 뛰어도 되고 이렇게 씌워나가도 되고 요 두 점은 항상 버린다. 그런데 진짜 항상 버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흑이 얘기를 하니까 그래? 그러나 딴 데 두께 이거 먹어 있는 거지라고 생각하면 오산이에요. 이거 움직이면 얘네들이 곤마로 되는 거라서 이렇게 흑이 버리면 백은 먹어, 먹는 게 정수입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오 대 오 또는 백이 약간 좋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흑이 날일자 둔 게 잘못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백도 여기를 끊는 게 아니고요. 정수로만 따지면 여기서 그냥 삼, 삼에 들어가는 게 또는 이렇게 붙이는 게 좋은 수입니다. 이쪽을 깨면 아, 여기 안 있고 두는 거예요. 요 두 점을 백이 거꾸로 가볍게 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백이 다가왔을 때 흑이 다가서지 않고 먼저 빠지는 수도 있어요. 이건 좀 강인한 수죠. 백돌을 차단하고 두겠다는 뜻인데 이때 백이 그냥 우변을, 그러니까 하변을 이렇게 두 칸 오른쪽으로 벌리면 요 자세가 좋죠. 다가서면 한 칸 뜁니다. 뛰면 또 뛰어요. 여기 삼, 삼 들어가서 얘를 괴롭힌다 그러면은 콱 막아버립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걸 둬서 이렇게 끊으면 백이 곤란한 거 아니냐. 이렇게 되면 백이 곤란하겠죠. 그런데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여기를 두면 이렇게 늦춰요. 여기를 두면 받고 이거 다 받아줍니다. 여기를 두면 잡아요. 두는 쪽을 잡습니다. 이 싸움이 이게 끈, 끊어놓은 백돌의 위치가 아주 날카로운 데 있어서 흑이 좋은 싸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백이 괜찮다. 그래서 어, 흑은 백이 여기를 꽉 막고 버텼을 때 마땅히 이득을 볼 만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아래로 빠지는 수는 둘 수는 있는데 진짜 나 싸우면 잘한다. 싸움 잘한다고 하면 둘 수는 있는데 어, 글쎄요. 안 두는 게 낫지 않나요? 이렇게 두고 한 칸 뛸 때 빠지는 게 좋다. 백이 하변에서 안정하지 못하게 하는 게 좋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런 게 또 있고요.
혹시 아까 빠지고 두 칸 여기 할 때 한 칸 뛸 때 이제 여기 들어간 게 안 좋다 그랬으니까 한 칸 같이 뛰면 어떡하냐. 그럼 백도 뛰어요. 그럼 흑이 또 뛰어요. 그럼 백도 좌변을 둡니다. 백이 좌변과 하변을 어느 정도 두고 흑은 장대말이 하나 생겼습니다. 이건 뭐 누가 유리하다 좋다 나쁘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정도 단계는 아니에요. 차이가 그냥 뭐 영 점 이 집 요 정도라서 아무것도 아니기는 한데, 아, 다음 흑이 여기다 들여다보는 게 이제 블루 스팟이고, 아, 흑의 승률 사십구 점 이, 백이 영 점 이 집 줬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이거 이렇게 받아두고 이렇게 둬도 이쪽을 다 받아두고 줘도 한 판의 바둑이에요. 그러니까 다 한 판의 바둑 중에 하나다. 그러나 아, 저보러 추천을 하라고 그런다면 이수는 가급적이면 아마추어들은 안 두는 게 좋다. 강인하나 어려우니까 안 하는 게 좋다. 그냥 이렇게 다가서는 게 가장 무난하고 좋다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말고 또 다른 수 한두 개가 더 소개하겠습니다. 간혹 보시면 이렇게 입구자로 두시는 분이 계세요. 이게 어떤 경우에는 이게 블루 스팟인 경우가 있습니다. 주변 배석에 따라서. 이렇게 주변에 아무것도 없을 때는 이수는 흑, 백이 이렇게 젖혀 이어버리면 흑이 마땅히 다음에 둘 데가 없어요. 요거 이으면 이쪽으로 걸쳐서 이게 흑돌은 좀 모양이 뭉쳤고 백은 좌하기에 거의 한 열다섯 집을 만들었습니다. 실리의 손해가 너무 큰 거예요. 따라서 흑도 여기는 안 있고 이렇게 큰 자리로 손을 돌리겠지만 역시 백이 약간 우세합니다. 이 돌이 너무 한가한 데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한가한 데에 있으면 이 날일자로 두는 분도 제가 가끔 봤거든요. 그럼 이건 얼마나 한가하겠습니까? 이렇게 두면 받아주지 말고 그냥 있죠. 물론 이제 하변하고 연관성이 있으니까 이걸 받았다 라고 의견을, 어, 보이실 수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두라는 겁니다. 어쨌든 여기랑 직접적인 연관은 아니니까 다음에 이렇게 협공을 하면 한 칸 떼어서 요거를 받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둬서 이돌을 압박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두는 거예요. 그런 거 이제 많이 보셨죠? 이런 형태는. 여기는 나중에 언제든지 이거 젖혀 있는 끝내기를 하면 있거나 요 밑으로 젖히는 걸 둘 텐데 여기 집 다 해봐야 이 귀집이랑 비슷비슷합니다. 흑집이 절대로 더 많지 않아요. 그런 점을 감안해서 이 입구자나 날일자로 두는 수는 실전에서 두시면 자주 볼 수 있는데 그렇게 생각만큼 좋은 곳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 영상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